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오늘은 익명의 시청자분께서 제보해주신 내용입니다. 바로 매크로 유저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보통 매크로라고 하면 해외와 아시아에서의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북미와 서구권은 auto clicker 같은 무반동으로 총을 빠르게 연사하는 마우스 매크로를 더 많이 생각하고, 아시아권은 아무래도 중국으로 인해서 게임 내에서 살짝살짝씩만 움직이는 기생형 매크로를 더 많이 생각합니다. 편의상 이 영상에서는 후자의 매크로를 그냥 일반적인 매크로라고 칭하겠습니다. 저는 랭크만 돌리기 때문에 아직까진 매크로 유저를 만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제보해주신 시청자분도 보통 빠른 매치나 무계급에서 목격이 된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섀도우 레거시 시즌 3.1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강퇴 기능이 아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요즘 슬금슬금 매크로 관련된 고통을 호소하는 댓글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레식은 오랫동안 인게임에서 움직이지 않으면 자동으로 튕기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이 벌레 같은 매크로 유저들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에 튕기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저 제자리에 서서 움직움직거리면서 1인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마네킹과도 같은 존재인데요. 팀 킬을 하고 싶어도 역 5인 사격이 활성화가 생기면 팀 킬도 불가능해집니다. 매크로를 사용하는 유저들은 보통 레벨 50 미만의 새 아이디로 랭크를 할 수 있는 레벨 50까지 빠른 매치에서 레벨업을 하려는 목적이 가장 큽니다. 레벨 50까지 매크로로 꾸역꾸역 레벨업을 해두고 랭크에 가서는 정작 핵을 사용해서 드래곤볼 저리 가는 피지컬을 보여주는 잠재적 핵쟁이나 레벨 50 이상의 아이디를 다량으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업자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griefing이나 치팅 신고로 매크로 유저를 신고해도 실질적으로 악의적인 행동에 의한 영구 밴으로 이어지는지는 공개적으로 나와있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다만 유비소프트 서비스 이용 약관을 참고해보면 분명 밴 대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페어파이트에 의한 밴이 처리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게임 내에서 직접적으로는 매크로 유저를 관리하기가 힘든 게 현실입니다. 매크로 관련된 이슈는 사실상 해외 커뮤니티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개발진이 귀 기울여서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슈화가 되어야 빠르게 수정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에 관련된 글을 해외 커뮤니티에도 포스팅할 예정입니다. 매크로 관련된 제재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었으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꽁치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